한국타이어는 십팔 일 충남 금산군 금산다락원에서 이웃사랑 성금 전달식을 가졌다. 사진 왼쪽부터 윤정록 한국타이어 금산공장 공장장, 박동철 금산군수, 신한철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사진 한국타이어 제공, 김정훈 기자. 한국타이어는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이웃사랑 성금 일억 원을 기부했다고 십구 일 밝혔다. 한국타이어는 전날 충남 금산군 금산다락원에서 이웃사랑 성금 전달식을 가졌다. 전달식엔 윤정록 한국타이어 금산공장 공장장, 박동철 금산군수, 신한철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다. 기부 성금은 대전, 충남 지역 기초생활수급자 및 장애인, 독거노인 등 소외계층을 위해 쓰일 예정이다. 한국타이어 대표이사 서승화 부회장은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후원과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한경닷컴 김정훈 기자 레너넷 한경 닷컴.